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우리가 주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아주 이 은혜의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의 생활을 표현할 때에 비유하여 말하기를 새로운 옷을 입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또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그렇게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자라던 유년 시절만 해도 지금보다 훨씬 어려운 시절이었기 때문에 뭐 저보다 더 어려운 유년 시절을 보내신 분들 앞에서 이렇게 주름 잡는 말씀 되겠습니다만, 그때도 참 모든 것이 귀했습니다. 그래서 옷을, 새 옷을 사주셨는데 저희는 이제 형제이기 때문에 주로 형님이 입던 옷을 제가 이제 물려서 입어서 새 옷을 입을 기회가 없습니다. 없는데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기회가 있어요. 이른바 때때옷, 그렇죠? 때때옷이라고 해서 추석 때나 명절 때, 뭐 설날 때, 또 특별한 생일 때, 뭐 이럴 때 한 번, 뭐 아마 그 부모님의 기분에 따라 많이 좌우됐던 것 같습니다. 두 번이 될지 세 번이 될지는 형편에 따라 달랐을 것이고요. 때때 옷을 사주셨어요. 몇 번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새 옷을 사주셨는데 이 새 옷은 내일 아침에 입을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머리맡에다 두고 입어보지도 못하고 만져보지도 못하는 옷이에요. 그래서 내일 아침이면 저거 새 옷을 입겠구나 하고 마음이 설레서 이렇게 잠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 그렇게 소중한 새 옷을 입을 때 아침에 그러면 아, 이제 아침이 되었으니까 저 옷 이제 내가 입어도 되지 하고 얼른 집어 입어도 되느냐? 과정이 있어요. 그 옷을 입기 위해서는 그냥 입는 것이 아니라 온몸을 깨끗하게 씻고 속옷도 새 옷으로 다 갈아입고 목욕재계하고 그리고 나서 경건하게 그 옷을 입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새롭게 옷을 입는다는 것은 그냥 내가 아무런 상태의 변화 없이 새 옷을 그냥 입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 옷을 입기 위해서는 옛 것을 씻어버리는 과정, 새 옷을 입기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벗어버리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연일 폭염인데 역시 대구는 대구다라는 생각을 합니다만 요즘에는 뭐 대구만 더운 건 아니에요. 전국적으로 뭐 어제 뭐 서울, 안성 이런 북쪽은 오히려 삼십구 도가 올라가고 그랬다더라고요. 그래서 연일 폭염인데 밖에서 여러분 활동합니다. 한 십 분, 십오 분만 걸어도 온몸이 다 젖어요. 근데 그렇게 밖에서 여러분 하루 종일 일하고 활동하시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여러분 가장 먼저 무엇 하시겠습니까? 먼저 씻어야죠. 그렇죠? 샤워하시고 씻고 옷을 갈아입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야 집에서 해야 될 일들도 하고 잠자리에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땀을 흘리고 밖에서 활동하다가 집에 왔는데 씻지도 않고 옷을 갈아입지도 않고 그저 여러분 잠자리에 든다. 이거 상상만 해도 잘 어려운 일입니다. 참 불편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여러분 그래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새 사람을 입는다, 동시에 옛 사람을 벗어버린다. 이 동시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내가 새 사람으로 산다고 말하면서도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것이 있다. 이른바 성경에선 구습이라고 그랬어요. 옛사람의 모습이에요. 근데 이것을 그대로 입은 채로 그 위에 새 옷을 마치 껴입은 사람처럼, 덧입은 사람처럼 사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그대로 껴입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영적 대결을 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그때까지도 결정을 안 했어요. 어느 편에 설 건지. 쭈뼛쭈뼛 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아예 머뭇 머뭇한다 그랬어요. 언제까지 너희들이 머뭇 머뭇하려느냐? 일갈을 합니다. 근데 백성들의 반응이 어땠냐 하면 딱 한 줄로 돼 있어요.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할 말이 없었다는 거예요. 할 말이 없었다. 맞다 아니다 결정하지 못하고 대답하지 못했다. 왜 그렇습니까? 새 옷도 입었어요. 그런데 헌 옷도 입고 있어요. 다 껴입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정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새 옷 입은 쪽이 쓸 수도 없고 옛날 옷 입은 쪽에 설 수도 없어. 그러니까 머뭇, 머뭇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말하는 것은 다 벗어버리고 다 씻어버리고 난 다음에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지.
여러분 결정해야지. 언제까지 머뭇머뭇하겠습니까? 그렇게 일갈한 것이죠. 그래서 새 옷을 입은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새 옷을 입는다에는 많이 주목했었거든요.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다시 말씀을 읽고 잠잠히 묵상해 보니까 아, 벗어버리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구나. 새 옷을 입은 상태에서 벗으려고 하니까 이 너무 뭐가 어울리지 않는 거예요. 순서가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벗어버리는 과정이 있어야겠구나. 무엇을 벗어버려야 되는가? 오늘 십칠 절 이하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이 그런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 보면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렇죠? 너희는 유혹을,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환경 따라 조건 따라 상황 따라 그렇게 세상 따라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는 목적지가 없는 사람처럼 살았다는 거예요. 방향키가 없는 배와 같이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분명히 배가 물 위에 떠 있거든요. 그리고 분명히 어딘가로 가고는 있어요. 그런데 방향이 없어요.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으니까 기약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표류하는 인생. 우리의 삶으로 말하면 방황하는 삶이라고 그래요. 방황하는 삶을 성경적으로 얘기할 때는 방황하는 삶은 왜 무엇이냐면 평안이 없다 그래요. 안식이 없는 삶이라고 그래요. 이 자동차가 자기가 주차구역이 정해진 주차구역이 있어서 거기다가 일 번, 이 번, 삼 번 집집마다 다 배치가 있어서 순서가 있다고 치면 그 자리에 차를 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 대지 않으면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차를 대둘 데가 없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란 것입니다. 결국은 그 인생이 어떻게 해요? 허망하다. 허무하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허무해졌는가 그랬다면 우리는 여전히 구습에 해당하는 것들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새 옷을 입은 줄 알았는데 여전히 나는 새 옷 입은 사람처럼 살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자꾸 허무해지는, 허망해지는. 여러분 오늘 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그렇죠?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이거 완고하다는 뜻이거든요. 이거 성경적 표현은 완고함이에요. 어린아이, 아기들, 아기들 살결이잖아요. 여러분 손주 보시고 하셨으니까 손주 한번 이게 지금 아주 너무 뭐 애들 살결이 어떻습니까? 이거 정말 뭐 이게 만지기도 아까울 정도 너무너무 보들보들하고 너무 부드러워. 그런데 그랬던 아이들이 조금 커요. 우리 뭐 성현이 만해지고 그래요. 그러면 벌써 피부가 변했어요. 땡땡해졌어요. 어렸을 때 그 살결 보들보들하던 그 살결은 아니에요. 이제는.
세월이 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점점 딱딱해지고 처음에 보드랍고 하얗고 그 순수했던 것들이 점점 변해가더라. 마음이 굳어진다. 딱딱해진다. 완고하다는 거예요. 완고하다, 딱딱하다는 얘기는 생명에서 그만큼 떠나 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은혜로운 거, 생명이 있는 거, 살아있는 것은 뭐냐면 부드럽다라고 얘기해요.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그렇게 얘기하지 딱딱한 마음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없다. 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구 절 한번 읽을까요? 십구 절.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뭐 성경에서 욕심도 얼마나 안 좋은 것입니까? 욕심은 뭐를 낳아요? 죄를 낳고 죄는 사망을 낳는다 그랬어요. 욕심 아주 안 좋은 거죠. 욕심대로 사는 삶은 뭐예요? 나의 삶을 방탕함에다가 방임해버리는 거다. 거기다 던져놓은 거다. 무책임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씻어내야 됩니다. 이거 씻어내야 될 것들을 지금 십칠 절 이하 쭉 말씀에 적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여러분 말씀들 묵상하실 때에 한번 다시 읽으실 때 묵상할 때에 아, 이런 것들 내 삶에서 이런 여기에 해당하는 것들 한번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으로 오시는 겁니다. 우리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이어서 한 번에 선포하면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앞에 화면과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을 참조하셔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먼저 벗어버리고 씻어버려야 되는 것이죠. 벗어버리고 씻어버릴 줄 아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 되기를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할 일은 무엇인가요? 자, 씻어버렸어요. 씻어버린다. 이걸 우리가 이제 알았어요. 그 다음에 할 것이 뭐예요? 새 옷을 입는 거예요. 우리가 옷을 입는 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신분이 바뀌었다라 했어요. 그렇죠? 민간인이었다가 군복을 입으면 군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옷이 바뀌었다는 건 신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옷은 바꿔 입었는데 내가 이 옷을 입는 동시에 그 옷에 걸맞는 사람이 동시에 되느냐, 완성되느냐, 그건 그렇지 않다 그랬잖아요. 그 시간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신분은 즉시로 변화돼요. 그냥 자격증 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자격증을 받았다고 해서 이 자격에 원숙하고 스킬 있는 사람이 되느냐 하면, 익숙한 사람이 되느냐 하면 그렇지는 않잖아요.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신분의 변화를 얘기할 때는, 구원으로 얘기할 때는 칭의적 구원이다 얘기하고 의롭게 봐주신다. 하나님께 봐주시는 거니까. 그러나 거기에 걸맞아서 구원에 합당한 삶으로 좀 더 성장해가는 과정을 성화의 구원이라 그랬어요. 완성되어 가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구원받은 백성이 구원을, 구원의 완성을 향해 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 옷을 입었지만 그 옷에 합당한 사람이 좀 되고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 익숙한 사람이 되려니까 시간이 좀 필요하더라. 이것을 우리는 뭐 예정, 과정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과정이란 얘기는 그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시간은 훈련, 연습, 공부하는 시간, 뭐 어떤 말로 하든 그 과정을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분의 변화를 칭의, 수준의 변화를 성화, 이 과정은 예정, 이렇게 구원의 표현으로 말한다. 우리가 에베소 처음 시작할 때 아마 한번 나눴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땠는가? 제가 삼성 라이온스 원년 어린이 회원이에요. 전 대구 살았잖아요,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삼성 라이온스 원년 어린이 회원이에요. 다 기억해요. 서영무 감독, 이선희 투수 다 기억해요. 그런데 그때 삼성 라이온스 원년 어린이 회원이 되고 나니까 뭐 이렇게 모자도 주고 파란색 잠바, 지금 보면 참 그냥 비닐 잠바 별거 아닌데 그 이거 입고 얼마나 폼 잡았는지 몰라요. 동네에서 저하고 저 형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폼 잡고 다녔던 기억이 나요. 조금만 공간만 있으면 뭐 했냐면 논, 논의 가을거지 끝나고 나면 거기서 야구하고, 초등학교 운동장에서는요, 형들이, 중학교 형들이 막 이런 형들이 와서 야구하기 때문에 우린 낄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그만 공간, 골목들 사이 이런 데 가서 야구하는 거예요. 제가 대구에 내려와 가지고 제가 야구하다고 하고 놀던 데 가보니까 세상에 차가 한 대 들어갈까 말까 한 좁은 공간인데 거기서 그렇게 활개치면서 놀았더라고요. 그런 곳이 있더란 말이에요. 왜 이 말씀 드리냐 하면 야구를 해야 되겠는데 처음에는 저는 글러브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 껴서 같이 하려면 야구 글러브가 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졸라서 야구 글러브를 샀어요. 구입을 했어요. 그런데 갖고 와서 이제 하려고 하니까 이 잘 캐치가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글러브가 아직 길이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공이 잘 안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단단한 공도 아니고 뭐 테니스 공 이런 걸로 처음 야구했으니까 이 길도 안 든 글러브로 잡으려면 얼마나 공이 안 잡히겠어요.
좀 잘 다가오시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그러면 좀 더 쉬운, 더 가까운 예는 뭡니까? 여러분 구두를 샀잖아요. 구두를 샀는데 새 구두 산고, 사가지고 신고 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뒤꿈치가 다 까지는 거예요. 처음에 왜 그렇습니까? 길이 안 들었으니까. 내 발에 아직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래서 밴드도 붙이고 좀 이렇게 부드럽게 하는 방법들을 찾아서 부드럽게 하면서 길을 들이는 거예요. 남자들은 군대 가면 전투화 길 들이게 하잖아요. 그렇죠? 뭐 처음에 그 선배들이 하라 그래가지고 뭐 벽돌로도 뭐 막 두들기고 망치로 두들기고 하여튼 그 뒤꿈치를 어떻게든지 부드럽게 만들려고. 안 그러면 고생할 거 뻔히 아니까. 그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처음 길이 들 때는 어렵지만 길이 들고 나면 익숙해지잖아요. 그러면 세상에 이것이 원래부터 내 거였던 것처럼 그렇게 편안할 수가 없어요. 다른 것하고 못 바꾸는 거예요. 처음 신앙생활 할 때에는 불편함이 있어요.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 어색함이 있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도 어색하고 주일마다 교회 나오는 것도 어색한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좀 옛날 생활하고 싶고 주일 되면 딴 데 가고 싶고 그런 마음도 드는 거예요. 그런데 익숙해지는 시간이에요. 길이 들어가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잘 통과하고 나면 주일 예배 드리는 건 당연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색해요. 새벽 기도 나가는 게 얼마나 이거 뭐 큰 결단 아닙니까? 보통 사람은 꿈도 못 꾸는 일이에요. 근데 내가 새벽 기도 한번 하고 나니까 이 아침에 느끼는 그 새로운 마음이 있더라는 거예요. 아침에 새벽 공기를 느끼면서 그 아침에 일어나서 첫 시간을 깨워서 하는 그 은혜의 시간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점점 익숙해지니까 새벽 기도 하는 거예요. 수요 예배 나오, 나오고 금요 기도 나가는 거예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택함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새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익숙해지고 길이 드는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익숙해지고 길이 들면 괜찮은데 익숙해지고 길이 들질 않아요. 계속해서. 그러면 아프고 배기고 불편한 거예요. 길들지 않은 신발이라서 신발장에 다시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신어야 돼요. 어느 날. 격식 갖춰야 되는 자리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돼요? 길들지 않은 신발 또 신어요. 또 아파요. 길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길을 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왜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겠습니까?
내가, 나는 구원받았거든요, 여러분. 칭의적 구원, 신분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길들지 않고 익숙해지지 않았다고 해서 신발장 안에다가 신발, 새 신발 넣어놓고 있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가만두지 않으세요. 가만히 놔두지 않으신다고요. 내가 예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이제 해보니까 안 되겠어. 난 안 맞아요. 이 옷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새 옷이 불편해요. 익숙하지가 않아요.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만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때로는 고난으로, 때로는 환난으로, 때로는 생각지 못한 성공과 만족으로 하나님 그때그때 우리를 길들여, 길들여라, 익숙해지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은혜입니다. 환난도 은혜입니다. 고통도 은혜입니다. 질병 주심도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이 있죠. 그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익숙하게 길들여 가시는 그런 과정을 통과하기 때문에 그 시간 지나고 나니까 이제는 불편하지 않거든요. 배기지 않거든요. 익숙해지고 내 옷 같거든요. 그리고 나니까 이제는 알겠어요. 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구나. 익숙해지라고, 편해지라고, 자유롭게 되라고 그렇게 주신 것이구나. 새 사람의 삶에 적응하게 하시는 과정이구나. 그래서 고난도 은혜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실력과 수준의 성장을 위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 시간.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을 통과하고 나면 더 이상 새 구두의 불편함, 새 글러브의 어색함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어떻습니까? 사고 당했는데 감사하대요. 넘어지고 실패했는데도 아멘이래요. 어이, 제정신 아닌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아픔과 슬픔 당했는데 그 가운데서도 은혜를 발견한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게 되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주신 은혜대로 살지 못한 것을 돌이키는 시간이 있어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이 길들이시는 시간인 줄 모르고 내 멋대로 살았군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제가 새롭게 거듭나겠습니다. 돌이키는 시간이 있어요. 회개예요. 그래서 회개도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회개가 가장 강력한 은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왜 그런가? 계속 빗나가고 맞지 않았던 삶을 조준점 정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에 계속 맞춰가는 거죠. 아니었던 것을 수정해서 맞춰가는 시간. 그래서 회개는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향과 맞아가는 시간. 우리가 말하는 신앙생활은 이처럼 새로 산 구두의 불편함, 새 옷의 어색함을 잘 참고 견디고 이기며 익숙해지는 과정의 연속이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새 전투화를 받아가지고 길을 다 미처 못 들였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뒤꿈치하고 아킬레스건 인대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이거 신고는 안 되겠다 해갖고 연병장 집합을 걸었는데 내가 그냥 편하자고 운동화 신고 슬리퍼 신고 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laughs> 여러분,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편한 대로 하게 두지 않는 것이죠, 군대에서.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를 새 옷에 맞는 인생이 되게 하신다. 이것을 우리는 구약 성경 읽으면서 광야 학교의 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뜨거운 태양도 경험해요. 여러분, 사막에서의 내리쬐는 그 사막에서의 햇빛은요, 우리가 맨살로 맨몸으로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 차림으로 나가면 딱 정말 큰일 당하기 십상이에요. 생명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밤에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예요. 너무 추워서. 상대적으로 너무 추워서. 추위에 우리가 견딜 수가 없어요. 타는 듯한 목마름을 경험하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허기와 배고픔도 경험해요. 광야의 시간은. 그런데 그 광야에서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데 구름 기둥을 보내주세요. 태양을 가리는. 너무너무 추운고 너무너무 컴컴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불기둥을 보내주세요. 타는 듯한 목마름이 있는데 반석을 쳐서 물을 주세요. 말도 안 되는 허기 때문에 내가 정신이 빙빙빙 하는데, 그런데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거예요. 양식을 주시는 거예요. 매일 먹이시는 거예요. 이것도. 다이어트 하라고 이틀에 한 번 주시는 것도 아니고 매일 먹여주신다고요. 매일. 변함없이. 송경민 목사님 찬양 가운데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 뭡니까? 은혜. 그러죠. 뭐. 가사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모두 은혜였어. 이렇게 고백해요. 그 모든 과정이 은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깨닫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도대체 제가 무엇이간데? 하나님, 도대체 제가 누구인데? 하나님의 손길로 이렇게 저를 돌보시고 만들어 가시려고 하십니까? 나를 바꾸시려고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는 것은 뭐냐면, 아, 결국은 내가 누구인가를 생각하고 내가 누구인지 알아가는 시간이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면 더 이상 내가 나로 사는 거지 나 아닌 사람으로 살지는 않게 되는 거예요. 나의 정체성, 아이덴티티. 그래서 어떤 옷을 입은 사람인가를 아는 것이에요. 신앙은요. 여러분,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나는 그분의 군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 옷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한가? 오늘 이제 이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다 받아서 이십오 절 한 절에다가 응축을 시켜놓은 거예요. 이걸 받는 거예요. 이십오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여러분 눈으로 한번 잘 보세요. 이것을 율법적인 것이나 법칙이나 규칙 같은 걸로 읽어버리면 어떻게 읽어요? 아, 거짓말하지 말라는 얘기구나. 이렇게 읽어버리는 거예요. 거짓말하지 말라, 참된 말을 하라. 율법적이에요. 그런 내용이 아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앞에 얘기한 게 뭐예요? 앞에 이야기한 것이 성경은 지금 우리의 완성을 위하여 주신 책이거든요. 도덕책이나 윤리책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니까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를 이십오 절에 받는 거예요. 거짓말 나쁘니까 참된 말 하십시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벗어야 될 것을 구습이라 그랬잖아요. 그 구습을 쫓는 옛사람, 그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거짓을 버리라는 얘기는 그거 너의 진짜 모습 아니고 추구해야 될 삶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 다 버리라는 거예요. 옛날 옷은 벗어버리라, 씻어버리라, 그리고 새 옷을 입었으니 새 옷에 합당하게 살라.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익숙했던 거짓과 허무와 방황을 쫓던 삶은 이제 버려라. 서먹하고 어색하지만 새 옷을 입은 새 생활에 적응하라. 그 삶을 포기하지 말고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가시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여 내가 누구인지를 깨달으면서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자부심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자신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거든요, 여러분. 권세 있는 삶이라는 거예요. 아, 참 권세 있는 삶을 사시는군요. 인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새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가 돕는 역할이에요. 우리가. 내가 좀 잘한다고 뭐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서로 격려하는 시간, 서로 격려하는 역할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크고 대단한 것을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크고 대단한 것 사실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우리에게. 근데 우리가 삶에서 정말 작은 것이지만 내가 이 한마디 또는 내 하나의 어떤 행동이 서로에게, 다른 분에게 신앙에 도움이 되는 것. 이분이 좀 더 새 옷을 입은 사람으로서 되어가는 데에 약간의라도 기여를 할 수 있다면 내가 그거 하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이거 안 하는 게 도움이 되겠어요? 그러면 안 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교회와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완전하지 않지만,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지체 되었거든요. 같은 목적과 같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래서 나, 너, 우리죠. 그렇죠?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한 몸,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옛날 옷은 벗게 해달라고 여러분 성령 의지하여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 어색함을 견디고 익숙함에 이르는 과정이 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이 과정 견디고 이기게 하옵소서, 익숙해지게 하옵소서, 빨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반복의 힘이 있다라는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반복의 힘. 이 계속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계속. 계속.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 새로운 결단 필요하신 분들은 새로운 결단 하십시오. 못 지키더라도 하십시오. 그리고 내일 또 하면 돼요. 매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옛날 옷 다 벗어버리게 하시고 새 옷에 합당한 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해 나가시면 됩니다. 계속해가는 시간을 통해 반드시 익숙해지고 편안해집니다. 자연스러워집니다. 모두 익숙해지고 편안해지시고 자연스러워지는 믿음의 종, 믿음의 지체 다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